사도신경으로 신앙고백 드림으로 새벽 예배 시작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이 아침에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여호수아 이십사 장 십구 절에서 마지막 삼십삼 절 말씀까지입니다. 여호수아 이십사 장 십구 절에서 마지막 삼십삼 절 말씀까지 말씀 찾으셨으면 한 목소리로 같이 읽습니다. 여호수아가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가 여호와를 능히 섬기지 못할 것은 그는 거룩하신 하나님이시요 질투하시는 하나님이시니 너희의 잘못과 죄들을 사하지 아니하실 것임이라. 만일 너희가 여호와를 버리고 이방 신들을 섬기면 너희에게 복을 내리신 후에라도 돌이켜 너희에게 재앙을 내리시고 너희를 멸하시리라 하니, 백성이 여호수아에게 말하되 아니니이다, 우리가 여호와를 섬기겠나이다 하는지라. 여호수아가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가 여호와를 택하고 그를 섬기라 하였으니 스스로 증인이 되었느니라 하니, 그들이 이르되 우리가 증인이 되었나이다 하더라. 여호수아가 이르되 그러면 이제 너희 중에 있는 이방 신들을 치워버리고 너희의 마음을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로 향하라 하니, 백성이 여호수아에게 말하되 우리 하나님 여호와를 우리가 섬기고 그의 목소리를 우리가 청종하리이다 하는지라. 그날에 여호수아가 세겜에서 백성과 더불어 언약을 맺고 그들을 위하여 율례와 법도를 제정하였더라. 여호수아가 이 모든 말씀을 하나님의 율법책에 기록하고 큰 돌을 가져다가 거기 여호와의 성소 곁에 있는 상수리 나무 아래에 세우고 모든 백성에게 이르되 보라, 이 돌들이 우리에게 증거가 되리니 이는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하신 모든 말씀을 이 돌들이 들었음이니라. 그런즉 너희가 너희의 하나님을 부인하지 못하도록 이 돌이 증거가 되리라 하고 백성을 보내어 각기 기업으로 돌아가게 하였더라. 이 일 후에 여호와의 종 눈의 아들 여호수아가 백십 세 죽음에 그들이 그를 그의 기업의 경내 딤낫세라에 장사하였으니 딤낫세라는 에브라임 산지 가아스산 북쪽이었더라. 이스라엘이 여호수아가 사는 날 동안과 여호수아 뒤에 생존한 장로들 곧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행하신 모든 일을 아는 자들이 사는 날 동안 여호와를 섬겼더라. 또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에서 가져온 요셉의 뼈를 세겜에 장사하였으니 이곳은 야곱이 백 크시타를 주고 세겜의 아버지 하몰의 자손들에게서 산 밭이라. 그것이 요셉 자손의 기업이 되었더라. 아론의 아들 엘르아살도 죽음에 그들이 그를 그의 아들 비느하스가 에브라임 산지에서 받은 산에 장사하였더라. 아멘. 오늘은 함께 읽으신 여호수아 이십사 장 십구 절에서 삼십삼 절 말씀을 중심으로 거룩하시고 질투하시는 하나님이라는 제목의 말씀으로 잠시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여호수아는 세겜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모아놓고 결단을 촉구합니다. 그들을 향해 이제 섬길 자를 택하라 라고 하면서 나와 내 집은 여호와만 섬기겠노라 라고 했습니다. 이에 이스라엘 백성들도 여호수아와 동일하게 결단한 것을 우리가 어제 살펴봤습니다. 그런데 거기서 끝이 아닙니다. 오늘 본문 십구 절부터 삼십이 절에 보면 여호수아는 거듭거듭 백성에게 경고하고 또 결단을 요구합니다. 그래서 또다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버리면 하나님이 재앙을 내리시고 멸하실 것을 경고합니다. 십구 절 말씀에 보면 여호수아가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가 여호와를 능히 섬기지 못할 것은 그는 거룩하신 하나님이시요 질투하시는 하나님이시니 너희의 잘못과 죄들을 사하지 아니하실 것임이라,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은 거룩하신 하나님이실 뿐만 아니라 질투하시는 하나님이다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질투하시는 하나님이다라고 하는 이 말은 변절하고 반역하는 백성들에게 하나님은 반드시 재앙을 내리신다라는 말입니다. 여러분, 어떻게 남편이 아내를 두고 다른 여자를 만나는 걸 그 아내가 그냥 보고만 있을 수 있겠습니까? 사랑하는 것만큼 그걸 볼 수가 없는 것이죠. 그래서 질투하시는 하나님이라고 하는 이 말은 그만큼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이 사랑하시기 때문이신 거죠. 그래서 그냥 둘 수가 없다라는 하나님의 사랑의 또 다른 표현인 겁니다. 그러자 이십일 절에서 백성들은 다시 하나님만을 섬길 것을 결단합니다.
거기서 끝이 아닙니다. 이십이 절부터 이십사 절에 보면 요사, 여호수아는 백성들의 고백을 듣고도 이방 신들을 치우고 하나님께 마음을 향하고 또다시 하나님께 마음을 향하라고 또다시 말합니다. 그러자 백성들은 또다시 하나님만을 섬기고 하나님의 목소리만 청종하겠다라고 또 다짐합니다. 그러자 마침내 이십오 절에 보면 마침내 여호수아는 언약을 세우고 율례와 법도를 제정합니다. 그리고 증거로 큰 돌을 기념비로 세웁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처럼 언약을 맺을 때마다 돌 기둥을 세웁니다. 이는 하나님을 향해 돌처럼 굳고 단단한 마음을 갖겠다라고 하는 표현입니다. 그래서 여호수아는 이처럼 거듭 이스라엘 백성들의 결단을 요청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만을 온전히 섬기는 참 믿음의 사람이 되는 건 여러분 쉽게 되어지지 않습니다. 오랜 인내가 필요합니다. 한 번의 결단이, 한 번의 은혜 받음이 여러분 우리의 삶을 완전히 바꿔놓을 수 없습니다. 실수하고 또 넘어지는 그런 우리의 연약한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한 번의 결단으로 이런 모든 것이 다 이루어진다고 착각하면 안 됩니다. 우리의 연약함을 우리가 인정하고 정말 또 넘어지고 실수하는 그런 우리의 모습들을 보지만 그럴 때마다 또 하나님 앞에 돌이켜 회개하고 다시 하나님 앞에 부족하지만 또 하나님 앞에 은혜를 구하고 또 결단하고 주님 앞에 또 한 걸음 나아가는 그런 모습들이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그래서 주님의 은혜 아니면 살아갈 수 없고 오늘도 주님께서 우리를 오래 참으시고 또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붙들어 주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 또 한 걸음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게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선줄로 알면 또 무너질 수밖에 없는 우리인 줄 알고 그런 우리의 한계를 하나님 앞에 인정하고 오늘도 그 주님의 은혜와 사랑을 붙들고 또 한 걸음 주님 앞에 나아가는 그런 몸부림이 우리에게 요구되어집니다. 그래서 그걸 너무나도 잘 알았던 여호수아는 백성들에게 다시 한번 결단을 요구하고 또다시 결단을 요구하고 하나님 앞에 에, 은혜를, 언약을 세우고 그것을 기념하여 그들이 그 하나님을 떠나지 않도록 그 하나님을 꼭 붙들고 살아갈 수 있도록 촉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계속해서 오늘 본문 이십구 절부터 삼십삼 절은 여호수아의 마지막 말씀입니다. 여호수아는 백십 세에 죽어 자신의 기업 곧 에브라임 산지에 장사되었고 제사장 엘르아살도 죽어 에브라임 산지에 장사됩니다. 그리고 이 두 사람이 죽어 장사 지내는 이야기와 요셉의 해골을 애굽에서 메고 올라와서 세겜에 장사하는 이야기로 여호수아는 끝이 납니다.
먼저 이십구 절 말씀에 보면 이 일 후에 여호와의 종 눈의 아들 여호수아가 백십 세에 죽음에 그럽니다. 여호수아가 백십 세에 죽어 그의 기업 에브라임 산지 딤낫세라에 장사됩니다. 여호수아는 하나님의 세우신 지도자로서 자신에게 주어진 사명을 충성스럽게 감당하고 모든 사람이 가는 길로 갔습니다. 그리고 삼십일 절에 보면 이스라엘이 여호수아가 사는 날 동안과 여호수아 뒤에 생존한 장로들 곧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행하신 모든 일을 아는 자들이 사는 날 동안 여호와를 섬겼더라 그럽니다. 여기서 여호수아 뒤에 생존한 장로들은 이스라엘을 위하여 행하신 그 모든 일을 다 목격하고 하나님이 어떻게 큰 일을 행하셨는지 아는 자들입니다. 그래서 여호수아와 이 장로들이 살아있는 동안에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잘 섬겼습니다. 그런데 아, 이 말은 또 이런 의미를 내포하고 있는 거죠. 그런데 여호수아와 그 하나님이 행하신 일을 아는 그 장로들이 죽은 뒤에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버리고 죄의 길로 달려갔다라는 걸 내포하고 있습니다. 그걸 잘 보여주는 게 사사기 말씀이죠. 사사기에서 그들이 얼마나 큰 하나님의 은혜를 입고도 그들이 하나님을 떠나 우상을 섬기고 죄의 길로 어, 빠져들어갔는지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오늘 본문은 여호와가 살아있는 날 동안에는, 그리고 그 하나님이 행하신 일을 아는 그 장로들이 살아있는 동안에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잘 섬겼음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야말로 여호수아야말로 충성된 일꾼으로서 사명을 잘 감당했다라는 걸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는 평생 동안 여호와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살았던 겁니다. 그리고 그의 선한 영향력이 그가 살아있는 동안에 많은 사람들에게 영향을 미쳤던 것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가 세상을 떠난 뒤에 성경은 그 여호수아에 대해서 기록하기를 여호와의 종으로 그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 모두도 하나님의 종으로 부름을 받은 사람들입니다. 거듭 말씀드리지만 목사만 하나님의 종으로 부름받은 것이 아니라 저와 여러분 모두가 하나님의 종으로 부름받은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도 오늘 우리도 여호수아와 같은 충성스러운 믿음의 사람으로 하나님 앞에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여호수아가 오직 나와 내 집은 여호와만 섬기겠노라라고 그렇게 외친 것처럼 우리도 오직 하나님만을 믿으며 무엇보다 하나님만을 섬기는 그런 가정을 세워 나아가야 합니다. 우리를 하나님의 종이라 불러주신 이 영광스러운 호칭에 부끄럽지 않도록 우리는 오늘도 믿음의 삶을 충성스럽게 감당해야 할 것입니다. 계속해서 본문 삼십이 절에 보면 여호와의 죽음, 여호수아의 죽음 이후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에 가, 애굽에서 가져온 요셉의 뼈를 세겜에 장사한 사실을 기록합니다. 요셉은 애굽의 노예로 팔려갔다가 총리 대신까지 된 입지전적인 그런 사람입니다. 그런데 그는 죽을 때 장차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게 하실 것인데 그때 자신의 해골을 메고 올라가서 약속의 땅, 그 가나안 땅에 묻어줄 것을 유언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그 유언대로 요셉의 뼈가 세겜에 장사됩니다. 그렇다면 요셉은 왜 이런 유언을 남겼을까라고 하는 겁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언약을 그는 굳게 믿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요셉은 애굽에서 총리가 되어 그곳에서 성공한 사람으로 온갖 부귀 영화를 다 누렸습니다. 그에게 애굽은 기회의 땅이었고 약속의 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요셉은 하나님의 언약을 믿었고 그리고 그 언약의 성취를 소망하며 살았다라고 하는 것을 그의 마지막 유언을 통해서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는 하나님께서 언약하신 대로 반드시 이스라엘이 지금 이 애굽 땅에 살고 있지만 반드시 그 가나안에 가게 될 것을 믿었던 것입니다. 아무리 애굽에서 성공했어도 그에게 약속의 땅은 가나안이었습니다. 그래서 죽, 죽어서라도 그 약속의 땅에 묻히기를 소망했던 그의 그 믿음과 소망이 바로 그의 유언에 그대로 묻어놨던 것이죠. 오늘 우리에게도 요셉과 같은 이 믿음과 소망이 있어야 합니다. 우리에게는 새 언약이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새 하늘과 새 땅이 약속되었습니다. 새 하늘과 새 땅이 우리의 소망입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반드시 여러분, 이 땅의 역사는 끝이 나고 하늘 하나님의 나라가 완성될 것입니다. 우리는 그 믿음을 가지고 오늘도 우리에게 주어진 이 땅에서의 삶을 살아가되 이 땅의 삶이 전부가 아닌 것을 알고 하늘나라에 소망을 두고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오늘도 말씀으로 이 하루를 시작하는 저와 여러분에게 이 믿음과 이 소망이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으로 삼십삼 절에 보면 아론의 아들 제사장 엘르아살도 죽어 그의 아들 비느하스가 장, 비느하스가 장사 지내었다라는 말씀으로 끝이 맺습니다. 여호수아의 말씀은 이렇게 제사장 엘르아살의 죽음으로 끝을 맺습니다.
이제 한 시대의 역사가 끝이 났다라는 걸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이처럼 여호수아는 여호수아와 요셉과 엘르아살 이 세 사람의 장사 지낸 이야기로 끝이 납니다. 여기에는 깊은 신학적인 의미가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언약하신 그대로 모든 일이 다 이루어졌다라는 것을 아, 말씀하시고 마침내 이스라엘이 안식에 들어갔다라는 걸 보여주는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은 언약하신 것을 반드시 이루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언약하신 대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약속의 땅 가나안으로 인도하시고 그 땅을 기업으로 주시고 그들에게 안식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오늘 우리에게도 새 언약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에게 참된 안식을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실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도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언약을 따라 더욱 믿음으로 살아가야 합니다. 우리에게 주신 그 언약이 무엇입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입니다. 십자가로 우리를 구원하시고 의롭다 여겨주시고 영생을 우리에게 약속하시고 이루어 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를, 우리들도 마침내 이스라엘이 가나안 땅에 그 가나안 땅을 기업으로 얻고 안식을 누리는 것처럼 우리도 하늘나라의 그 기업을 얻고 하늘의 참된 안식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여호수아서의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언약을 믿고 순종한, 하나님의 이 언약은 믿고 순종하는 자에게 반드시 이루어진다라고 하는 이 사실을 여러분 꼭 기억하시고, 이제 더욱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로 우리에게 주신 참된 언약을 우리가 붙들고 오늘도 우리에게 주어진 이 땅에서의 삶을 살아가되 하나님의 언약이 반드시 이루어질 것을 믿고 그 하늘, 하늘의 소망을 두고 오늘도 하늘 백성으로 이 땅에 주어진 우리의 삶을 충성스럽게 감당하다가 마침내 하나님의 그 언약이 온전히 이루어져 그 하늘의 그 서에 이루어질 그 소망을 붙들고 오늘도 이 땅에 주어진 삶을 충성스럽게 감당하는 저와 여러분 되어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신 말씀 묵상하시면서 이 찬양 함께 들으시며 기도하는 시간 갖겠습니다.
나는 주만 높이리. 결코 내 맘 변치 않네. 세상 모든 권세 모든 영광 십자가 앞에 다 버리고 나의 충성과 내 헌신 내 모든 소망 오직 예수. 나무에 달려 죽으신 그분께 오직 우리 주께 내 믿음 소망 찬양 받기 합당한 분 또 오직 만왕의 왕께 엎드려 경배하며 모두 드리리. 오직 우리 주께 내 믿음 소망 찬양 받기 합당한 분 또 오직 만왕의 왕께 엎드려 경배하며 모두 드리리. 나를 지으시고 아버지 되시며 나를 구원하사 하늘에 상 주신 오직 우리 주님께 나 찬양하리. 나는 주만 높이리. 결코 내 맘 변치 않네. 세상 모든 권세 모든 영광 십자가 앞에 다 버리고 나의 충성과 내 헌신 내 모든 소망 오직 예수. 나무에 달려 죽으신 그분께 오직 우리 주께 내 믿음 소망 찬양 받기 합당한 분 또 오직 만왕의 왕께 엎드려 경배하며 모두 드리리. 오직 우리 주께 내 믿음 소망 찬양 받기 합당한 분 또 오직 만왕의 왕께 엎드려 경배하며 모두 드리리. 나를 지으시고 아버지 되시며 나를 구원하사 하늘에 상 주신 오직 우리 주님께 나 찬양하리.
오직 우리 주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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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직 우리 주께. 나를 지으시고 아버지 되시며 나를 구원하사 하늘에 상 주신 오직 우리 주님께 나 찬양하리. 나 찬양하리. 나 찬양하리.